오늘 이제 뛰러 나갈 건데, 아, 오늘은 아차산 트레일런 갑니다. 아, 아차산 트레일런 갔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저는 털모자보다 요 모자를 선호해서, 어, 요걸 이제 쓰고, 요 귀도리, 요거 똑딱이 귀도리예요. 요거 알리에서 한 일 달러 미만 주면은 살 수 있고 한 일주일도 안 걸려서 배송 오더라고요, 요즘에는. 요게 되게 편합니다. 이게 뒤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잘 안 떨어지고 편해요. 그리고 데카트론에서 산 장갑, 이거 장갑은 이 안에 벙어리 바람막이가 있어서 이걸 끼면 또 손에 바람이 좀 덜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 끼고 뛸 거고, 그리고 어, 넥워머는 사실 두꺼운 걸 하면은 따뜻하긴 한데 땀이 나면은 또 젖고 체온이 빨리 떨어져서 요 나로 마스크 이제 선물 받은 건데, 어, 요거 얇고 호흡하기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코에 혹 습기가 차도 요거는 좀 빨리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끼고 갈 겁니다. 얇은 옷 겹겹이 입고, 어, 맨 위에다가는 바람막이 말고 이제 방수 재질 잠바를 하나 입었어요. 요것도 데카트론 행사할 때, 어, 한 이만 원 정도 주고 산 건데, 요거 입고 그 위에다가 이제 러닝 조끼 입고, 어, 바지는 안에다가 레깅스 하나 입고 레깅스 겉에다가 트레이닝 바지 입었습니다. 그 양말은, 어, 트레일런 할 때는 얇은 양말 하나 신고 두꺼운 양말 신으면은 신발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꺼운 양말로 해서 하나 신었습니다. 이제 겨울이고 해서 눈이 좀 있으니까, 어, 신발은 미즈노에서 샀던 고어텍스 트레일 러닝화 신을 거고요. 요게 조금 힐 컵이 좀 아픈데 여기 접지력도 좋고, 어, 물이 하나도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요게 따뜻해요, 겨울에 요거 신으면은. 그래서 요거 신고 오늘은 뛸 거예요. 영하 십 도라서 아침에 아, 조금 고민했어요, 나갈지 말지. 아, 그래도 시, 어, 달, 같이 달리기로 약속을 했고 신청을 했기 때문에, 어, 나가서 한번 뛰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남산 달리기 모임인 남달러 모임하고 같이 뛰는 아차산 트레일 러닝이에요. 그래서 저 혼자 뛰는 건 아니고 다른 분들하고 같이 뛰는 겁니다. 그래서 거리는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 아차산 넘어서 망우동까지 갔다가 오는 길에 용마산 올라갔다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잠바는 사물함에 맡기고 조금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었어요.
그렇게 빨리 걸려.
아차산 정상에서 한번 만나요, 저는. 아차산 정상에서 한번 만나요.
오늘 영하 십 도고 날씨 너무 추워가지고 걱정했는데 또 올라가니까 약간 땀나요.
하나도 안 춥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춥습니다. <laughs> 다행히 눈이 다 녹아가지고 아직까지는 아이젠 안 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가져왔습니다.
아이젠 갖고 오셨어요?
작년에 새해 때 일월 일일 때 아차산 왔다가 네. 아이젠을 안 갖고 왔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위에를 아예 못 올라가게 하더라고요. 저기 전망대 있는데 못 올라가게 해가지고 네. 그래서 안 올라가고 있다가 눈치 보고 싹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올라오면 안 힘들어.
아, 빵빵 얼었다. 웃으면서 올라오시는데? <laughs>
실성, 실성했어요, 실성.
영하 십 도예요, 영하 십 도.
너무 더워요.
덥다고요?
이십 도 같아요, 이십 도.
왜 이렇게 경사야? 경사가 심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 남산 달리기 대장님, 송승용 대장님입니다. <laughs> 눈이 쌓여는 있는데 길은 녹아 있어가지고 그래도 뛸만 합니다. 바닥에 중간중간에 얼음이 있어가지고 <laughs> 조심조심. 어, 여기 다 얼음이네. 아침잠이 많아서 일어나기 진짜 힘들었는데 그래도 얇은 옷 베이스 레이어로 겹겹이 입고 약간 춥게 입고 왔어요. 그러니까 뛰니까 조금 더운데 오늘도 <laughs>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길이 여러 가지라서 놓치면 길을 잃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늘진 곳은 아직 얼음이 조금 얼어 있어요. 눈이 많이 오진 않아서 뭐 길이 엄청 미끄럽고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미끄러우니까 아이젠 챙겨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동생을 찾아 느끼면 안 되지. 맞아, 맞아, 정상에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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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박하지 않아요? 네, 그 기준으로 하하한
조심조심. 이제 아차산 넘어서 망우산으로 갑니다. 망우로 갑니다. 망우로.
맞아요.
딴 데는 더워.
네. 땀나요, 안 하시죠?
땀 엄청 많이 나요.
총 십오 킬로미터 코스고 지금 이제 삼십 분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이제 삼 킬로미터 정도 왔어요. <laughs> 아직까지는 뭐 체력이 부치거나 하진 않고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다들 잘 뛰셔가지고. 깔딱고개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는 선두그룹. 아차산 넘어가서 한 삼 점 팔부터 이렇게 아스팔트 길이어가지고 망우까지 아마 이렇게 뛰어갈 것 같아요. 약간 조깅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 점 칠 지났고 삼 점 팔부터는 계속 뛰고 있어요. 생각보다 춥지 않고 다리가 조금 추웠는데 다리도 이제 안에 레깅스 입고 위에 트레이닝복 입어서 생각보다 춥진 않습니다. 달리니까 확실히 춥진 않아요. 챗지피티에 검색했더니 약간 추운 듯이 입고 나오는 게 맞다고 해서 약간 춥게 입고 나왔습니다.
내려온 만큼 올라가야.
내려왔으면 끝났다.
내려온 만큼 올라가야 되는데.
아, 내려간 만큼 올라간다고요?
안녕히 계세요. 이리로 가요? 이거 뛰어야 돼, 이거 못 뛰어.
들숨보다는 날숨이 중요합니다. 다 내뿜어야지. 다 내뿜어야지. 그 내뿜으면 제 그만큼 산소가 들어오니까.
아, 왜 안 끝나? <laughs> 아, 이 겨울 트레일러닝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등산객하고 주로 사람이 많이 없어서 편하게 뛸 수 있어요. 약간 미끄러운 길만 조심하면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주로가 뻥 뚫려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아까 그 계단 올라가야 돼요. 그죠? 네. 아, 아 올라. 오백칠십 개거든요.
여기도 재미있는데.
근데 얼어 이것 때문에 도착했어?
어렵지.
일로 갈지 일로 갈지 갈지 일로 갈지.
이렇게 가라고.
지금 팔 점 삼 킬로미터 지났고 오르막길 끝나고 내리막길 가고 있어요. 여기 코스가 좋아서 그냥 러닝 훈련하러 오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제 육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아, 아침에 나오기 힘들었는데 근데 막상 뛰니까 또 잘 뛰어지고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집에서 나오는 게 운동의 시작이다. <laughs> 나오는 게 힘들지 나오면은 무조건 시작하니까 나오십시오.
나와도 힘들던데.
<laughs> 나와서 뛰면 일단 내가 목표한 걸 뛰게 되니까 <laughs> 일단, 일단 나오세요. <laughs> 선두그룹 아, 못 따라가겠다. 선두그룹 따라가다가 퍼졌습니다. 겨울이라서 uphill을 너무 안 뛰고 달리기 훈련도 조금 덜해서 동마가 걱정돼가지고 이제 이번 달부터 훈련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동마 때는 퍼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삼십오 킬로미터에서 퍼지기 때문에 이번에는 끝까지 뛰고 싶어서 이번 달에는 훈련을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달리는 코스는 아차산 넘어와서 이제 망우 쪽에 아스팔트 길이어서 엄청 힘들진 않아요. 훈련하기 딱 좋아요. 아차산 넘어올 때만 uphill이 좀 심한 uphill이 있고, 아차산 넘어가서 아스팔트 길 뛸 때는 좀 눈도 많이 안 쌓여 있고 안전, 그 완만한 uphill로 훈련할 수 있어서 달리기가 좋습니다. 아까 내려올 땐 신났지만 <laughs> 올라갈 때는 오백칠십 계단. <laughs>
내려올 때부터 약간 쎄했어요.
예전에 김주호 코치님이 오르막 때는 무조건 다 뛰어갈 필요 없다고 해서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오백칠십 계단. 지난 이 년 동안 풀코스 세 번을 경험하면서 느낀 게, 아, 나는 장거리를 못 뛰는구나 <laughs> 라는 걸 느꼈고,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진짜 열심히 몸 만들어서 동마 때 퍼포먼스를 좀 내고 싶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입이 잘 안 움직입니다. <laughs> 영하 십 도입니다. 아차산 넘어가서 망우 갔다 와서 이제 용마산 올라갑니다. 용마산 찍고 내려갈 거예요. 으아. <laughs> 용마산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다 왔어. 태극기가 보입니다. 다 왔습니다.
같이 가자 우리. 내려갈 때 같이 가자. 길을 잃을 것 같아가지고.
금방이네.
진짜 가깝죠?
네, 가깝네요.
어, 여기 좋아가지고 올라온 김에 그냥 가기 너무 아까워서.
네. 그니까 한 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뛰어보니까.
네.
오! 중간중간 얼어 있어가지고 조심조심 가야 돼요. 지금 십삼 점 삼 킬로미터 왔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지금 두 시간 십사 분 정도? 아, 진짜 열심히 뛰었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laughs> 약간 해 뜨니까 온도 좀 올라가가지고 조금 따뜻해져서 아, 뛸만 했습니다. 처음에 조금 추웠는데 겨울에도 해가 뜨니까 조금 나아요. 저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더 빨리 가고 있어요. 지금 두 시간 이십 분 십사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아차산도 돌하고 데크가 많으니까 이왕이면은 쿠션이 있는 트레일 러닝화 신고 오는 게 좋아요. 발바닥이 아프기 때문에. 아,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운을 재밌지 않아요?
아니면 제
여기 트레일러 하기 미치겠어요 원래. 다운힐이 너무 재밌어요. 네. 여기 두부집 바로 위치인데 오겠지. <laughs> 오겠지. 가시죠.
예.
추우니까 여기 바로.
다 뛰고 내려왔고 이제 두부 먹으러 갑니다. 두부에 막걸리 한 잔 먹고 집에 갈 거예요. 아, 오늘 추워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생각보다 뛰니까 엄청 춥지 않고 어, 재밌게 뛰었어요. 다 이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뛰니까 아, 혼자 왔으면은 이렇게 많이 못 뛰었을 거예요. 아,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한국 사람이시잖아요.
네, 북한산 조씨다.
네. 어, 북한산 조씨 좋았나?
네. 네.
<laughs>
좋았나? 아이스크림 있어요. 네.
그 맛이.
충주 앙성.
예의 바른 한국인 두 손으로 맞아.
저번 주에도 없었잖아.
어, 되게 맛있어요.
음.
어휴, 네, 감사합니다.
음.
아, 아, 아깝네.
아까운 거예요? 아.
어, 잠깐만. 편하네.
와, 맛있다.
미쳤다 이거. 그냥 봐도 맛있게 생겼는데?
나한테 누가 더 중요한가?
한국말 잘하는 외국인 수다쟁이.
반 드릴까요? 아,
외국인 아닌데.
<laughs> 진짜 한국인이에요? 북한산 조씨?
섭해요. 그러면 섭해요.
민증 있을걸요?
아 진짜?
민증 보여줄게요.
아 진짜 한국인이었어.
한국인이에요.
안나야 사진 너무 예쁘다.
이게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
편집 많이 했어요.
아차산 trail running 끝났고 해가 뜨니까 조금 따뜻해서 뛸만 했어요. 그래서 잘 뛰고 맨날 이제 실내에서만 운동하고 그러는 게 이제 겨울엔 좀 안전하긴 한데 너무 실내에서만 운동하면 <laughs> 답답하니까 아, 오늘은 밖에 나가서 좀 뛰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마가 얼마 남지 않아서 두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 업힐 훈련도 해야 되고 해서 조금 운동 강도를 올리고는 있어요. 근데 겨울이라 아무래도 부상 위험이 있으니까 업힐 올라갈 때나 이럴 때는 속도를 많이 안 내고 천천히 달리고 왔습니다. 겨울 훈련 잘 하시고 부상 없이 안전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